AWMJ 선교회가 선교사, 누구를 보낼 것인가를 주제로 제육 회 안디옥 선교포럼을 개최했습니다. 한국세계선교협의회와 케이더블유엠에프가 협력해 진행한 포럼에서는 AWMJ선교회 신화석 대표와 미션파트너스 한철호 대표를 비롯해 인도 캘커타 어린이교육선교회 이은옥 대표, 안디옥교회 홍석영 목사 등이 발제자로 나섰습니다. 담임 목사를 선교사로 보내야 한다를 주제로 발제한 신화석 대표는 교회의 존재 목적은 곧 선교라며 검증된 담임 목사를 선교사로 보내야 세계교회 목회자들과 교회 지도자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 있는 선교가 가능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현장에서의 협력의 약점 등 한국 선교의 문제점을 지적한 한철호 대표는 더 많은 선교사를 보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좋은 선교사를 보내야 한다며 우리는 선교사의 시대가 아니라 선교인의 시대를 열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